안녕하세요. 22학년도 수학 수능 예시문항 선택과목 미적분을 풀어보겠습니다. 23번 적분값은 sin x의 부정적분은 마이너스 cosine x, 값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니까 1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24번 이 수열의 일반항을 이거라 하자. 수렴하도록. 지금 등비수열이잖아요. 등비수열이 수렴하려면 절대값이 0보다 작거나 1이거나 이 두 개를 만족하면 되겠습니다. 둘 중 하나를. 그러면 첫 번째 거 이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이 1보다 작다는 것은 이것의 범위가 이렇게 되는 것이고, 2를 더하면 이렇게 되고 3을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k 값은 4, 5, 6, 7, 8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씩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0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인 경우는 요것이 이제 1인 경우잖아요. 근데 요것을 풀면은 이렇게 나올 테니까 절대값 k는 9, 그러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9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얘랑 얘 더해서 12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5번 매개변수 이거로 나타낸 곡선에 대하여 이거에 대응하는 접선 이 여기를 지난다. 이거에 대응하는 점 몇 컴마 몇이죠? 0을 대입하면은 1,1이고 기울기는요? 먼저 dx dt를 구해볼게요. 2의 t 플러스 2, dt dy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2의 t 플러스 3입니다. 그러면 기울기는요, dx분의 dy는 2의 t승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t승 플러스 3에 t를 0을 집어넣은 거니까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점과 요 기울기 식을 써보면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10,a를 지난다. a 3분의 1 곱하기 9 플러스 1 그러면 7, a는 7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5번, 6번 그림이 지문이 상당히 기네요. OA1 이 루트 3, OC1이 1. 그 다음에 이것은 4분원으로 보이고 이것은 또 부채꼴로 보이죠? 1대 2다. 그러니까 여기가 3분의 1 루트 3이고 여기가 3분의 2 루트 3이다. 그러면 얘는 부채꼴이니까 얘 길이도 3분의 2 루트 3이고 여기도 1이다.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를 한번 구해보자면 3분의 4 빼기 1에 루트를 씌웠으니까 루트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3분의 루트 3. 아하, 해봤더니 이 삼각형 자체가 2대 1대 루트 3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30도인 걸 알 수가 있고 여기는 60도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넓이를 구해볼게요. 여기를 A라고 여기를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A는 4분원이니까 이거의 제곱 파이 곱하기 4분의 1 그러니까 12분의 1파이고 B라는 것은요 2분의 1 R제곱 곱하기 세타가 얼마죠? 3분의 파이죠. 그러니까 9분의 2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S1은 36분의 3 더하기 4, 2, 8. 그러니까 36분의 11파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비를 한번 구해볼게요. 이제 두 번째 여기. 그러면 여기를 뭐 A라고 하면 A라고 안 해도 바로 나오죠? 여기가 3분의 루트 3이니까 여기는 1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그림하고 두 번째 그림의 닮은 비는 1대 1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요것을 통분해서 다시 쓰면 3분의 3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 그러면 넓이 B는 1대 9분의 <clears throat> 9 12 마이너스 6 루트 3이죠. 이것을 또 다시 쓰면은 3분의 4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항이 36분의 11 파이, 공비가 3분의 4 마이너스 2 루트 3분의 1. 이거를 계산해 보면 분모 분자에 30 곱하면 3 마이너스 4 플러스 2 루트 3분의 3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루트 3분의 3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루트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루트 3 곱하면 1 빼기 12분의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해보면 36분의 11파이 곱하기 이거 마이너스 10이라고 여기 마이너스 생각해주면 1 플러스 2 루트 3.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이렇게 12, 12분의 1 플러스 2 루트 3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답은 5번. 넘어갈게요. 27번. 곡선 이것과 x축 및 직선 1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여기에 x0을 대입하면 y도 0이죠. 그러면 뭐 그래프가 0하고 1 사이로 둘러싸여 있겠죠. 그러면 0, 1, xln x제곱 플러스 1 dx 요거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부정적분이 바로 보이지 않으니까 x제곱 플러스 1을 t라고 두면 dt는 2x dx가 되겠죠? 그러면 치환해서 적분합시다. X가 0일 때 t는 1, x가 1일 때 t는 2. 그 다음에 xln t 2x dt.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면은 이제 2분의 1은 놔두시고 t ln t 마이너스 t죠. 로그의 부정적분은 외워야 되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이제 대입하세요. 2 ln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 계산해보면 2 ln 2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ln 2 마이너스 2분의 1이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 그 다음에 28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반지름이 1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 여기가 3분의 세타. PB의 길이가 L세타. L세타분의 사인 세타의 극한. 그럼요, 여기가 지금 지름이 1이고 여기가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러니까 2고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는 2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 부분을 알아내야 될 건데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여기서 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이거. 그러면 여기가 3분의 2 세타가 될 것이고, 여기를 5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S세타라고 하는 것은 AP 2분의 1 AP AQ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근데 AP의 길이는 여기가 2고 여기가 세타니까 2 코사인 세타예요. 아 뭐야, 2 코사인 세타 2분의 1 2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AQ란 길이는 어떻게 알아낼 수 있냐면 AQ는 1에서 5Q만큼을 뺀 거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그러면 OQ도 우리가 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되는데 여기가 3분의 4 세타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인 법칙을 이용하세요. 사인 법칙을 어떻게 이용하냐면 사인 3분의 4 세타분의 OP는 사인 3분의 2 세타분의 OQ죠. 그러면 OP는 1이죠. 반지름이니까. 그러면 OQ라는 것은 사인 3분의 4 세타분의 사인 3분의 2 세타죠. 그러면 됐네. 이제 이것은 2분의 1 2 코사인 세타 1 마이너스 사인 3분의 4 세타분의 사인 3분의 2 세타 사인 세타. 이게 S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럼 요것을 L 세타로 나눈 거, 요거의 극한을 보면 되겠어요. 2 사인 세타. 그러면 이거의 극한을 계산하면 답이 나오는데, 이거 이거 약분되고 이거 이거 약분되고 코사인 세타는 0으로 가버리면 1 되고, 그러면 이것만 알아보면 되겠네요. 이것은 지금 요거끼리만 비교하면 되니까 2분의 1로 수렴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 빼기 2분의 1로 수렴하니까 4분의 1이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3번. 넘어가겠습니다. 29번. 함수 이것과 양수 이거에 대하여 대문자 F가 이거에서 최대값을 가진다. 그러면 극대값이라는 생각이 들죠. F'x는 t-fx인데 여기다가 알파에 x에 알파를 넣었어.
아쉽지만 아직은 걷기 힘든 일이네요.
뭐야?
더 분발할게요.
뭐죠? 빅스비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이거를 대입하면 t-f 알파가 0이란 소리예요. 지금 여기 x에다가 알파를 넣었다는 것이. 그러면 t는 f 알파란 소리인데 그런 t에 대하여 알파의 값을 gt라 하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쓰면 얼마나 좋아요. 알파가 f inverse t가 되니까. 근데 이렇게 되는 게 하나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운 좋게도 f란 함수는 어떤 함수냐면 f'(x를 한번 계산해 보면 항상 0보다 커요. 증가함수야. 1대1 함수가 되니까 역함수가 있을 거겠죠? 항상 증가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값은 딱 하나밖에 없다. 마음대로 inverse를 해도 괜찮다. 그러니까 이제 알파의 값을 gt라 했으니까 gt는 뭐가 되는 거예요? f inverse t야. 아하, 이제 보니까 g는 그냥 f의 역함수입니다. 그러면 미분 가능한 함수 gt에 대하여 이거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F1, F5, 1 플러스 E의 gt의 gt의 dt. 이 문제를 보다 보면 언제 기출문제가 생각납니다. 이런 비슷한 역함수의 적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썼냐면 gt를요, 뭐 u라고 하세요. 그러면 t, t, gt는 du가 되죠. 근데 gt가 어떻게 되죠? 여기서 gt를 갖고 온 것은 g't는 f' f inverse t의 1이죠. 근데 f inverse t라는 게 gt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를 그대로 다시 대입하면 f' gt분의 1 du가 되는 것이고, 양변에 그대로 곱하게 되면은 f' g t du가 되는 거예요. 근데 f' x가 얼마죠? 아까 구했듯이 2x승 플러스 1이었죠. 그러니까 dt는 2의 gt 승 플러스 1의 du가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T가 f1일 때, t가 f1일 때 그러면 G, F1은 역함수를 다시 되돌아왔으니까 1이겠죠? 그러니까 1부터 5까지. 그 다음에 1 플러스 2의 GT의 GT는 DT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2의 GT 플러스 1의 DU. 그러니까 여기가 그대로 약분됩니다. 그러면 GT는 이제 뭐가 되죠? U죠? GT 대신에 U, du. 요것을 적분하면 되는 거예요. 2분의 1 U 제곱의 위끝 아래 끝 5, 1. 2분의 1 5의 제곱 25 빼기 1. 그러면 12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두 양수 a, b에 대하여 함수 fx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그러면 양수 이거에 대하여 직선 이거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gm이라 하자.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0보다 왼쪽에 있는 것은 2차 함수고 0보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뭐 로그하고 뭐 섞여 있는 함수인데요. 간단히 개형을 그려보자면 0보다 왼쪽에 있을 때는 그냥 단순한 2차 함수죠. A가 양수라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까 0하고 A를 지나는 2차 함수인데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 다음에 0보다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이것은요, 여기 나와 있죠. 이 그래프의 개형을 좀 참고할 수 있는 겁니다. Fx는 오른쪽으로 극한을 취하게 되면 0으로 수렴해요. 그러니까 얘가 더 빨리 더 증가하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1만 넣어봐요. 1만 넣어보더라도 플러스 플러스인 걸, 1이 아니라 2를 넣어보면 플러스 플러스라는 걸 할 수 있으니까 언젠가는 0보다 큰 게 있겠지만 나중에는 0으로 가겠다. 이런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0 근처에서 극한값을 보겠습니다. X가 0으로 우극한을 보면은 여기는 0이 플러스고 얘는 지금 1보다 작은 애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0으로 가버리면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0에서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그거를 참고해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함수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y는 mx가 있어요.
색깔을 쓰면 좀 그런데 원래 현장 분위기 나게 색깔을 안 쓰는데요. 색깔 한번 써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있다 칩시다. 이렇게 치면요, mx가 이래요. 그러면 교점의 개수가 몇 개예요? 여기 원점에서 하나 일어나겠죠? 이럴 때는 gm이 1인 경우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 그래프의 기울기가 좀 작아져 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gm이 3이에요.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의 미분계수가 뭐 예를 들어서 1이라고 치면 1보다 더 커져 버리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이 경우는 교점이 하나, 둘, 두 개. 또 어떤 경우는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겠죠. 이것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4개가 될 수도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이런 경우가 있는 함수의 그래프예요. 그러면 이제 박스를 한번 읽어보세요. 박스를 읽어보시면 이거에서 이거를 뺀 거, 그러니까 어떤 알파가 있어 가지고 알파보다 좀이라도 작고 좀이라도 크면 그거의 교점의 개수가 하나만큼 차이가 난다. 그런 알파가 오직 하나 존재한다. 그러면 어디에 있어야 될지 생각을 해봅시다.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오직 하나 있다. 이런 문제를 보다 보면은 접해야 된다는 조건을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접한 거에서 개수가 바뀌니까요. 이렇게 접해버리면. 그리고 그 다음 문장도 보세요. 이런 알파에 대하여 B, FB는 이 직선과 교점이다. 만약에 문제를 풀어가지고 교점이 두 개 나와버렸어요. 그럼 여기가 B가 될 거예요? 여기가 B가 될 거예요? 애매하죠? 그래서 이럴 때는 과감하게 접하겠구나 라고 문제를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대충 알 것 같으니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접해요. 이렇게 있다 쳐봐요. 그러면 이게 y는 알파 x예요. 그러면 알파가 m이 알파보다 약간 작을 때, m이 알파보다 약간 작을 때는 지금 이 상황에서 봅시다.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 있으니까 세 개잖아요. 근데 알파보다 더 커버릴 때는요, 여기 하나고, 그럼 빼버리면 두 개인데? 그러면 이런 거를 맞춰주려면 어떤 거를 생각해야겠습니까? 아까 말했지만 1차 함수 쪽에서도 2차 함수 쪽에서도 개수가 바뀐다고 말했죠? 그것까지 이제 고려해서 한번 이 부분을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된다 칩시다. 이 2차 함수와 요 2차 함수와 요 직선이 0에서 접하는 거예요. 그래 버리면 이때 이 알파보다 커진다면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두 개 생겨버리겠죠? 그 다음에 이 알파보다 작아져 버린다면 여기서는 하나가 생기고 여기 두 개, 세 개. 이때서야 비로소 세 개에서 두 개를 빼서 한 개라고 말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지금 이런 그림입니다. 어떤 그림? 이 y는 알파 x라는 직선이 이 2차 함수하고도 접하고 이 함수하고도 접하는 꼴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b, fb가 될 겁니다. 이제 이 조건을 이용하면 문제 풀 수 있겠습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그리고 이때 직선 기울기 얼마죠? 알파죠? 그 다음에 AB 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0에서의 기울기 얼마죠? 알파죠. 근데 미분계수는 얼마죠? 이거 미분해 보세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a에다가 x 0을 대입한 거니까 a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알파와 a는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하고 이 점 사이의 기울기도 0이죠. 그럼 FB가 얼마입니까? 여기다가 b를 대입하면 되겠죠? b분의 ln 2b죠. 그러면 이 점하고 이 점 사이의 기울기 b분의 b ln 2b가 역시 알파가 되겠다. 이제 알파가 이제 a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b제곱분의 ln 2b는 a. 그러면 ab의 제곱은 ln 2b라고 됐죠? 굳이 이렇게 정리한 이유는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ab의 제곱이. 자, 그 다음에 조건 하나만 더 있으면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조건이 뭐냐면 이 직선이 여기에 접하잖아요. 그러면 미분계수 조건을 쓰면 되겠죠? 바로 요것을 미분한 거.
X분의 ln x 플러스 b를 미분해서 0을 대입하세요. 그러면 x제곱분의 x 플러스 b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ln x 플러스 b 곱하기 1. 여기다가 b를 대입했더니 b제곱분의 2분의 1 빼기 ln 2b. 요것도 여기서의 미분계수가 얼마죠? 이 직선의 기울기니까 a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a다. 그러면 a, b의 양변에 b를 곱하면, 양변에 b의 제곱을 곱하면 2분의 1 빼기 ln 2b. 그러면 우리 드디어 다 나왔습니다. 얘랑 얘랑 또 똑같아야 되니까 ln 2b를 뭐 x라고 하면은 2분의 1 빼기 x는 x죠. 그러면 x는 2분의 1이니까 x는 4분의 1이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값이 ab의 제곱이고 ab의 제곱이 x니까 답은 4분의 1이 되겠고, 최종적으로 p분의 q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4 플러스 1은 5. 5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택 과목 미적분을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 이상입니다.